안녕하세요. 은혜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주대, 인하대, 성신여대, 또 세종대까지 수능 이후에 면접 보는 학교에 대해서 면접의 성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하는데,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면접 중에 하나가 인하대인데, 인하대학교 면접이 지금 한 이, 삼 년 동안 지속되었던 건데, 지원 동기나 그 다음에 전공에 관련된 탐구활동의 큰 틀의 질문들이 다른 학교들이 조금 두드러졌다면, 이번 인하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생기부에 있는 질문들이 전공의 구애를 받지 않고 이것저것 아무거나 막 질문하는 느낌이어갖고, 특히 이과 친구들은 수학 질문이 굉장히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고, 수학 질문에서 만약에 생기부에 개념이 적혀 있으면 그 개념의 공식이나 개념의 원리를 물어보거나 이런 식의 얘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학교들이 어, 이런 이런 탐구활동을 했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가설을 설정해서 어떻게 탐구했니? 라는 식의 질문이 있다면, 인하대학교는 어, 등가속도 운동을 했, 분석했다고 하는데 등가속도 운동이란 무엇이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원에서 접선을 그을 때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어떤 식으로 구하지? 하고 이렇게 공식을 물어보는 거나, 아니면 이항정리 공식 물어보거나, 뭐 주사위를 던졌는데 확률이 얼마가 나왔어? 근데 그거를 몇 번 했었어? 이항정리로 하면 평균이 얼마지? 분산이 얼마지? 막 이런 식의 질문들이 많아서 어, 선생님 저 수학 문제 풀다 온 것 같아요 라고 했던 친구들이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고, 인하대학교가 면접의 비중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는데, 면접의 비중이 굉장히 높을 수 있으니까 면접 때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아주대하고 성신여대, 세종대학교는 그래도 예측 가능한 범위에서 면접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전공에 관련된 질문들이 위주로 나오는 경우가 많고, 또 아주대 같은 경우는 책 질문이 생각보다 좀 많은 편이어서 뭐 책을 갖다가 뭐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고 이렇게 아는 것이 아니라 어, 요 책을 읽었을 때 이 책은 어디에 활용됐고 요런 요런 구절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성신여대 같은 경우도 전공에 관련된 질문들이 대다수를 이뤘고, 인성 관련된 질문, 전공 관련된 질문들을 보면서 이 질문 속에서 성신여대를 들어오기 위해 학생이 얼마나 많이 고민하고 그 다음에 적극성을 보이는지를 좀 따지는 것 같아서, 작년에 성적 좋은 학생이 면접에서 쌤 좀 망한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후순위 예비를 받아갖고 오, 이럴 수도 있구나 해서 성신여대조차도 면접의 비중이 높았던 걸로 알고, 작년보다 올해 면접의 비수가 더 높기 때문에 이 학교 같은 경우도 면접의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세종대학교 같은 경우도 수능 이후로 바로 면접을 보는 학교 중에 하나인데, 이 세종대학교 같은 경우는 저는 면접의 난이도가 낮다라고 보는 게 전공 관련된 질문이나 아니면 큰 틀의 질문, 뭐 탐구활동 했던 것 중에서 의미 있었던 거 뭐니, 또 행정학과 친구한테는 행정이란 큰 틀에 어떤 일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니? 혹은 너가 가장 관심 있는 정책 중에 의미 있었던 건 뭐니? 라는 식의 큰 틀의 질문들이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인하대학교 면접 준비는 내가 전공에 관련된 걸 뭔가 딱 정리한다기보다는 이과 친구들은 수학, 물리, 그 다음에 과학 관련된 내용들을 꼼꼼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생각보다 창체 질문보다는 교과 개념에 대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서 내가 어느 한 과에 국한되었다라고 해서 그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두루두루 여러 가지를 봐야 될 것 같고, 문과 친구들은 그래도 조금 이과보다는 난이도가 좀 덜했지만 어, 어문계열 친구들에게 어, 사회 문화에 대한 문제들을 물어본다던가 뭐 국어 책 읽었던 것 생기부에 적혀있으면 물어보는 경우가 많았었고, 아주대학교, 성신여대, 세종대는 예측한 범위에서 문제가 나온다. 단 문제는 뭐냐면 여기 학교들이 면접의 비중이 좀 높기 때문에 답변에 대한 적극성이 보이도록 구체적이면서 어, 조금 체계적으로 면접의 답변들을 준비를 하면 꽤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고, 만약에 서류 전형에서 조금 낮았더라면 면접 전형에서 뒤집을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수능 후에 바로 막 이, 삼 일 후에 면접을 보는 학교들이 요 세 학교 거기 덕, 덕성여대까지 있는데, 어, 요 학교들이 제가 보기에는 면접 준비할 시간도 별로 없고 학생들이 수능 끝나고 바로 막 이, 삼 일 안에 면접 준비해서 가는 친구들도 꽤 많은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부터 뭔가를 대단하게 해야지 뭐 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이제 꾸준히 면접 준비했던 내용들이 있으면 그것을 다시 한번 리뷰해보고, 수능 끝나고서는 바로 뭔가 문항을 정리할 것이 아니라 문항 정리해 놓은 걸 갖고 있으면서 그것을 활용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좀 갖고 있어야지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생각보다 이제 인하대를 제외하고는 평범한 수준의 면접의 난이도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고 큰 틀의 전공 관련된 활동들을 기준으로 쭉 정리를 해 나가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아이들이 면접을 하다 보면 학교에서 하는 이야기와 또 이제 컨설팅 선생님들이 하는 이야기와 또 학원에서 하는 이야기들이 각종 다 다른데, 일단은 제가 이제 코엑스몰 같은 데 가서 입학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면접에 대해서 이 친구가 말을 잘하냐 혹은 자연스럽게 의사소통이 좋은가에 대한 것이 아니라, 제 생각은 서류 기반의 확인 면접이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강조하셨는데, 우리가 서류에 있는 내용들을 물어봤을 때 이 친구가 정확하게 알고 한 활동인지 혹은 이 학생이 그 활동에 대한 어느 정도의 개념과 사고를 갖고 있는지를 보고 싶다고 했기 때문에 어, 감점을 시키려고 하는 요소가 아니라 어, 이 서류에 대한 내용들 중에서 어, 이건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이걸 어떻게 했지 해서 궁금해서 질문하신 경우가 많아서 본인 활동에 특별한 활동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활동들 위주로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학생들에게 되게 많이 하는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어, 학생들이 생기부를 먼저 교수님들이나 혹은 그 면접관들이 읽고 와서 학생들에게 질문할 것들을 정리해 놓고선 질문을 한다라고 학생들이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절대 아니고 학생들이 딱 들어오기 시작하면서부터 교수님들이나 면접관들이 어, 생기부를 읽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간혹 지원 동기를 물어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냥 저의 생각은 친구에게 뭔가 바로 다이렉트로 물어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지원 동기를 물어보면서 그걸 들으시면서 아이들 생기부를 읽어보시고 질문지를 뽑아보시려고 하시는 경우가 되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원 동기를 좀 더 특색 있게 사용, 써서 그 지원 동기 안에서의 궁금증을 유발하는 방식으로 전략을 만들어가면 생각보다 꽤 괜찮은데, 이 전략이라는 거를 많은 아이들이 써먹고 있어서 요즘은 교수님들이 지원 동기나 자기소개를 물어보는 것 대신에 어, 탐구하면서 가장 의미 있었던 게 뭐니? 라는 식의 질문들을 하시거나, 면접을 갔다 온 친구들이 늘 해주는 말인데, 선생님, 삼 학년 생기부를 딱 펴놓고서는 삼 학년의 동아리나 자율 뭐 이런 거 질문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거의 삼 학년 거 물어보셨어요. 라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원 동기를 일단은 물어볼 수 있으니까 잘 정리하는데 이걸 제대로 특색 있게 정리를 해야 되고, 두 번째로 이제 작년에 탐구 활동했던 것 중에 가장 의미 있었던 거 뭐니? 라고 했었던 경우가 많아서 탐구했었던 활동들 중에서 아, 요 얘기는 꼬리 질문이 좀 많이 나온 흥미있는 이야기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조금 정리해두면 훨씬 더 유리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